디아즈의 47호 홈런, 삼성 라이온즈 가을 야구 청신호인가? 치열했던 5위 쟁탈전 심층 분석. 2025년 9월 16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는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정규 시즌 막바지에 접어들면서 가을 야구의 운명을 결정지을 수도 있는 중요한 일전이 펼쳐졌기 때문입니다. 바로 5위 삼성 라이온즈와 6위 롯데 자이언츠의 맞대결이었습니다. 두 팀은 불과 한 경기 반 차이로 치열한 순위 싸움을 벌이고 있었고, 이 경기의 결과에 따라 5위 자리가 굳혀지거나 혹은 더욱 예측 불가능한 혼전 속으로 빠져들게 될 상황이었습니다. 마치 두 거인이 서로의 영역을 확장하기 위해 모든 힘을 쏟아붓는 것처럼 이날 경기는 단순한 승패를 넘어선 가을 야구 진출이라는 절박한 목표가 걸린 숙명의 대결로 모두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경기 시작 전부터 양팀의 사령탑은 총력전을 예고했습니다. 류중일 삼성 감독과 김태형 롯데 감독은 모두 이날 경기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가능한 모든 카드를 꺼내 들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삼성은 홈팬들의 열렬한 응원을 등에 업고 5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려 했고, 롯데는 원정의 불리함을 딛고 삼성을 끌어내리며 순위를 뒤집겠다는 각오를 다졌습니다. 단순히 순위 싸움만이 아니었습니다. 롯데에게는 올 시즌 삼성과의 상대 전적 열세를 만회할 기회이기도 했고, 삼성에게는 시즌 초반의 부진을 딛고 후반기 상승세를 이어가는 중요한 분수령이었습니다. 이 경기는 단순한 야구 경기를 넘어 양팀의 자존심과 시즌 농사의 성공 여부를 판가름하는 중요한 시험대였습니다. 경기 초반 롯데의 선취점과 삼성의 위기 극복. 경기는 롯데의 기분 좋은 선취점으로 시작되었습니다. 1회 초 롯데는 1사 후 고승민이 볼넷을 골라냈고 윤동희가 삼진으로 물러난 뒤 레이예스가 우전 안타를 때려내며 2사 1, 3루의 득점 찬스를 만들었습니다. 이어지는 나승엽의 타석에서 삼성 투수 가라비토의 포일이 나왔고 그 틈을 타 3루 주자 고승민이 홈으로 들어오며 롯데가 1점을 먼저 얻었습니다. 롯데의 기동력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고 삼성에게는 다소 허탈한 선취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삼성의 선발 투수 가라비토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비록 포일로 1점을 내줬지만 5이닝 동안 3개의 안타만을 허용하며 6개의 삼진을 잡아내는 등 뛰어난 위기 관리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3회와 4회 롯데가 맞이한 득점 찬스를 모두 무실점으로 막아낸 것이 결정적이었습니다. 3회 초에는 선두타자 손성빈의 안타와 황성빈의 볼넷으로 무사 1, 2루의 위기에 몰렸지만 후속 타자들을 모두 범타로 처리하며 실점을 막아냈습니다. 4회 초에도 2, 3 만루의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였지만 역시 집중력을 잃지 않고 롯데 타선을 봉쇄했습니다. 롯데는 경기를 초반에 끝낼 수 있는 두 번의 결정적인 기회를 놓쳤고 이는 경기의 흐름이 삼성 쪽으로 넘어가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삼성은 4회 말 롯데의 실책을 틈타 승부를 뒤집었습니다. 김성윤과 구자욱이 나란히 볼넷으로 출루하며 무사 1, 2루의 찬스를 만들었고 이어진 타석에 들어선 디아즈는 롯데 선발 투수 박진을 상대로 우전 적시타를 터뜨리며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이 안타로 롯데는 정철원으로 투수를 교체하는 강수를 뒀지만 정철원이 김영웅을 병살로 잡는 과정에서 3루 주자 구자욱이 홈으로 들어오면서 삼성이 2대1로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롯데는 투수 교체를 통해 위기를 막으려 했으나 오히려 한 점을 더 내주며 분위기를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중반전, 엎치락뒤치락하는 불펜 싸움과 디아즈의 결정타. 경기의 중반부, 양팀의 불펜 싸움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경기는 더욱 흥미진진해졌습니다. 6회 초, 롯데는 삼성의 바뀐 투수 이승현을 상대로 다시 한번 공격의 물꼬를 텄습니다. 선두타자 손호영이 2루타를 때려냈고 전민재의 희생번트로 3루까지 진루했습니다. 전준우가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하고 대주자 장두성이 2루를 훔치며 1-4-2, 3루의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이어지는 타석에서 황성빈이 삼진으로 물러났지만 고승민이 볼넷으로 출루하며 모든 베이스가 채워졌습니다. 그리고 롯데의 해결사 윤동희가 2타점 적시타를 터뜨리며 롯데가 3대2로 다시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롯데는 끈질긴 공격력을 앞세워 경기를 다시 원점으로 돌려놓는 저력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삼성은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6회 말 삼성의 공격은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폭발했습니다. 선두타자 김지찬이 볼넷을 골라냈고 김성윤과 구자욱이 나란히 안타를 때려내며 3에서 3동점을 만들었습니다. 계속된 무사 1, 2루의 찬스에서 타석에 들어선 디아즈는 롯데의 바뀐 투수 최준용을 상대로 2구째 135km짜리 체인지업을 받아쳐 좌측 담장을 넘기는 3점 홈런을 터뜨렸습니다. 마치 벼랑 끝에 몰린 팀을 구원하듯 디아즈의 홈런은 삼성의 6대3의 리드를 안겼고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를 열광의 도가니로 만들었습니다.
이 홈런은 단순히 점수를 뒤집는 홈런이 아니었습니다. 순위 싸움의 흐름을 단숨에 삼성 쪽으로 가져오는 결정타였으며 디아즈 개인에게는 시즌 47호 홈런이라는 의미 있는 기록이었습니다. 후반전, 삼성의 승기 굳히기와 롯데의 끈질긴 추격. 디아즈의 3점 홈런으로 승기를 잡은 삼성은 이후에도 꾸준히 점수를 추가하며 롯데와의 격차를 벌려나갔습니다. 7회 말 선두타자 김지찬이 중전 안타를 때려냈고 김성윤의 땅볼에 2루까지 진루했습니다. 이어진 타석에서 구자욱은 롯데의 바뀐 투수 윤성빈을 상대로 적시타를 터뜨리며 7대4로 점수를 벌렸습니다. 이 한 점은 롯데의 추격 의지를 꺾는 쐐기점이 되었습니다. 롯데 역시 쉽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7회 초 1사 후 김민성이 내야 안타로 출루했고 손호영이 삼진으로 물러났지만 전민재가 내야 안타를 만들어내며 1, 2루의 승부처를 만들었습니다. 후속 타자 장두성이 내야 땅볼을 쳤으나 삼성 투수의 송구 실책이 나오면서 출루에 성공했고 그 틈을 타 2루에 있던 김민성이 홈을 밟으며 7대4로 추격했습니다. 롯데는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끈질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경기의 마지막 9회 초 삼성의 마무리 투수로 김재윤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김재윤은 선두타자 나승엽을 뜬공으로 처리하며 안정적인 출발을 보였지만 김민성에게 2루타를, 손호영에게 적시타를 허용하며 1실점했습니다. 이후 박찬영에게 안타를 내주면서 2-4-1, 2루의 위기에 몰렸지만 한태양의 외야 뜬공을 우익수 김성윤이 달려가 잡아내면서 경기는 삼성의 7대5 승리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분석 및 평가, 승패를 가른 결정적인 요소들. 이번 경기의 승패를 가른 결정적인 요소는 여러 가지였습니다. 첫째, 디아즈의 맹활약입니다. 4타수 2안타 4타점 1득점이라는 뛰어난 기록은 물론 특히 6회 말 터뜨린 3점 홈런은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는 결정적인 한 방이었습니다. 디아즈는 올 시즌 꾸준히 팀의 중심 타자 역할을 수행해왔으며 이날 경기에서도 팀이 가장 필요로 하는 순간에 해결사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그의 47호 홈런은 단순한 기록을 넘어 삼성의 가을 야구 진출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둘째, 삼성 불펜의 위기 관리 능력입니다. 선발 가라비토가 5이닝 1실점으로 호투했으나 승리 투수가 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불펜 투수 이호성이 1.1이닝 2피안타 1실점을 기록하며 승리 투수가 되었고 이후 불펜 투수들이 롯데 타선을 효과적으로 막아냈습니다. 비록 롯데에게 꾸준히 추격을 허용하긴 했지만 위기 상황에서 추가 실점을 최소화하며 리드를 지켜냈습니다.
특히 마지막 9회 초 김재윤이 1실점하긴 했지만 결국 경기를 끝까지 책임지며 승리를 지켜낸 것도 중요했습니다. 셋째, 롯데의 결정적인 찬스 불발입니다. 롯데는 3회와 4회 두 번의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잡았지만 후속타 불발로 점수를 올리지 못했습니다. 특히 4회 초 2사 만루의 기회는 매우 아쉬운 대목이었습니다. 반면 삼성은 4회 말과 6회 말 롯데의 투수 교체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특히 6회 말 디아즈의 홈런은 롯데 불펜의 불안정성을 파고든 결과였습니다. 롯데의 불펜 투수 최준용이 0.2이닝 동안 4개의 안타와 1개의 홈런을 허용하며 3실점을 기록, 패전 투수가 된 것은 롯데 입장에서는 뼈아픈 실책이었습니다. 이날 승리로 삼성 라이온즈는 67승 2무 65패를 기록하며 5위 자리를 굳건히 지켰습니다. 반면 롯데 자이언츠는 64승 6무 65패로 6위에 머물렀고 삼성과의 격차는 1.5경기 차로 벌어졌습니다. 이는 롯데에게는 가을 야구 경쟁에서 한 발 물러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삼성은 이번 승리로 가을 야구 진출에 대한 청신호를 켰습니다. 남은 정규 시즌 경기에서 현재의 기세를 유지한다면 5위 자리를 지키며 가을 야구 티켓을 획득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디아즈와 구자욱을 중심으로 한 막강한 타선과 안정적인 불펜진은 삼성의 후반기 상승세를 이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롯데에게 아직 희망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비록 순위가 벌어지긴 했지만 남은 경기 결과에 따라 충분히 뒤집을 수 있는 격차입니다. 롯데는 이날 경기에서 보여준 끈질긴 추격력을 바탕으로 남은 경기에서 모든 힘을 쏟아부을 것입니다. 롯데의 손호영과 윤동희는 이날 경기에서도 뛰어난 타격 감각을 선보였으며 이들의 활약이 앞으로의 경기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번 경기는 단순한 정규 시즌의 한 경기가 아니었습니다. 가을 야구의 문턱에서 벌어진 양 팀의 치열한 사투였으며 앞으로의 순위 경쟁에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삼성은 5위 자리를 지켜내며 한숨 돌렸지만 롯데는 반격을 다짐하며 추격의 고삐를 늦추지 않을 것입니다. 과연 2025년 KBO리그 가을 야구 마지막 티켓은 어느 팀의 품으로 돌아갈지 그 결과는 남은 정규 시즌을 통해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